어제 연방준비제도 페드의 금리 발표 이후 주식시장과 암호화폐 시장이 급락한 데에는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했습니다. 주요 원인들을 데이터와 함께 분석해보겠습니다. 일. 연준의 금리 정책 발표. 연준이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하하여 사 점 오 퍼센트에서 사 점 칠오 퍼센트로 조정했습니다. 이는 시장의 예상과 달리 금리 인하 폭이 작았으며 경제 성장에 대한 우려를 반영한 것으로 해석되었습니다. 이. 경제지표 부진. 최근 발표된 경제지표들이 예상보다 부진하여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증폭되었습니다. 이는 투자자들의 위험 회피 성향을 강화시켜 주식 및 암호화폐 시장에서 자금이 이탈하는 현상을 초래했습니다. 삼. 시장 심리 악화. 금리 정책과 경제지표 부진으로 인해 투자자들의 심리가 위축되었습니다. 특히 암호화폐 시장은 투자자들의 심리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공포 심리가 확산되면 매도세가 강화되어 가격 하락을 초래합니다. 사. 파생상품 시장의 청산. 암호화폐 시장에서의 급격한 하락으로 인해 파생상품 시장에서 대규모 청산이 발생했습니다. 이는 매도 압력을 가중시켜 시장 하락을 더욱 심화시켰습니다. 오. 기술적 요인. 비트코인과 같은 주요 암호화폐의 가격이 중요한 지지선을 하향 돌파하면서 기술적 매도 신호가 발생했습니다. 이는 추가적인 매도세를 유발하여 가격 하락을 가속화시켰습니다. 결론. 이러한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주식시장과 암호화폐 시장의 급락을 초래했습니다. 투자자들은 시장의 변동성에 대비하여 포트폴리오를 재검토하고 리스크 관리 전략을 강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학고수는 주식을 어제 팔았을까요? 저는 제가 가진 단 한 주식도 팔지 않았습니다. 어제 시장 급락은 돈 없고 지식이 없는 불안한 개미 투자자들의 패닉 셀이었다고 생각합니다. 패닉 셀은 투자자들이 공포에 휩싸여 합리적인 판단 없이 보유 주식을 급히 매도하는 행동을 뜻합니다. 이는 일반적으로 비합리적인 결정으로 간주됩니다. 아래는 패닉 셀을 피해야 하는 이유를 전문적인 관점에서 설명한 내용입니다. 일. 단기 변동성은 투자 전략의 일부. 연준의 금리 발표는 시장에 단기적으로 강한 충격을 줄 수 있습니다. 금리가 상승하거나 혹은 다른 표현으로 금리 인하가 늦어진다면 기업의 자금 조달 비용이 증가하고 이는 기업의 수익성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어 주가의 하락 압력을 가합니다. 하지만 이는 장기적인 시장 펀더멘털을 반드시 반영하는 것은 아닙니다. 시장은 결국 시간이 지나면 이슈를 소화하고 안정적인 흐름으로 돌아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저가 매수 기회를 놓칠 가능성. 주식시장이 급락할 때마다 일부 투자자들은 공포에 휩싸여 매도하지만 장기적인 안목을 가진 투자자들은 이를 저가 매수 기회로 삼습니다. 패닉 셀을 하면 이러한 기회를 잃을 뿐만 아니라 하락장 이후에 회복하는 상승장에서 다시 진입하기가 어렵습니다. 삼. 감정이 개입된 의사결정은 손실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음. 패닉 셀은 감정에 의해 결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성공적인 투자는 감정보다는 데이터와 전략에 기반해야 합니다. 감정적 매도는 종종 최저점에서의 손절로 이어지고 이후의 반등에서 수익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사. 시장의 역사적 데이터 회복은 필연적. 시장은 과거에도 금리 인상, 경제 불확실성, 금융위기 등 수많은 충격을 경험했지만 결국 회복했습니다. 예를 들어 이천팔 년 금융위기 다우지수는 대폭락을 겪었지만 이후 사상 최고치를 경신. 이천이십 년 팬데믹 폭락 단기간에 급락했으나 강한 회복세를 보임. 이러한 사례는 미국 시장의 회복력이 강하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오. 자산 배분과 리스크 관리의 중요성. 시장의 하락은 자신의 포트폴리오가 너무 한쪽에 치우쳐 있는지 점검할 기회일 수 있습니다. 패닉 셀보다는 자산 배분을 조정하여 주식, 채권, 현금, 대체투자 등을 포함한 다각화된 포트폴리오를 유지하면 단기 변동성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육. 연준 금리 정책의 장기적 영향은 다르게 나타날 수 있음. 금리 인상, 다른 표현으로 금리 인하를 늦추는 전략이 초기에는 시장이 부정적으로 반응하지만 이는 경제 과열을 막고 장기적으로 건전한 성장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금리 인상은 무조건적인 악재가 아니라 경제 균형을 위한 조치로 봐야 합니다. 결론, 전략적 접근이 핵심. 주식시장에서 성공하려면 공포를 이겨내고 장기적인 투자 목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패닉 셀 대신 투자 원칙을 재점검하고 필요시 포트폴리오를 rebalancing하며 시장의 펀더멘털에 집중하는 것이 더 나은 선택입니다. 시장의 단기적 충격에 흔들리지 말고 긴 호흡으로 경제와 시장의 성장 잠재력을 믿으세요. 중요한 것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선정이 철저하게 탄탄한 기술력과 성장 가능성을 분석한 후에 투자했어야 하는 것이죠. 이런 분석 없이 남이 한다고 뛰어드는 사람은 뉴스 하나를 보고 패닉 셀을 하고 투자한 돈을 다 잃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견해였습니다.